네, 안녕하세요. 치즈예요. <laughs> 도토리를 이 가방 넘치게 얻어서요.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 거예요.
천상천하 유아독존.
넌 양양펀치의 맛을 보고 싶니?
멋지죠?
내려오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나올리예요. 멤버들한테는 이런 패션 센스가 없어요.
우리 똑같이 입었는데 우리 지금.
오늘 도토리를 엄청 많이 얻어서 이 숲에 좋은 패션 문화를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패셔니스타!
안녕하세요. 강한지입니다. 제가 저번 숲에서는 반장을 맡았었는데요. 반장
언제요? 어떤 숲이었죠?
어디예요?
어디 숲인데?
어떤 숲이었죠?
아니었나 봐요. 근데 제가 반장의 기질로 도토리를 넘치게 받아오겠습니다. 화이팅! 아자아자 화이팅!
오.
왜 친구를 비난해?
강아지가 최고다!
우.
하, 고양이.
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제가 유일하게 해외에 갔다 온 경력이 있는 체리이기 때문에
네?
에? 언제 갔어요?
이름도 유일하게 영어거든요.
나 치즈인데요.
치즈! 한국어로 오늘부터 할게요. <laughs> 외국에 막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러 올게요.
당황했어.
도토리는 내 거!
외교관인가 봐.
안녕하세요. 저는 이랑인데요. 도토리 진짜 짱 많이 얻어서 숲장이 돼보겠습니다. 화이팅! 제 펫이에요. 내 편으로 만들어야 돼, 이거. 화이팅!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안녕하세요. 다리입니다. 다리.
졸려요. 졸려요.
저는요, 제가 숲장이 될 거거든요. 왜냐면 숲장이 될 거거든요. 왜냐면 제가 평소에도 도토리를 좋아해서 도토리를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숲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장난 없어요, 여기 지금.
끝났어요?
아, 꿈꿨나?
오세요, 오세요. 진짜 너무해.
와, 입주 완료! 도토리를 모을 수 있는 다양한 미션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멋진 경쟁을 펼쳐봐요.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미션으로는 자신의 캐릭터를 닮은 주먹밥 만들기가
그대로 읽으시네요.
주먹밥?
준비되어 있어요.
재밌겠다.
그렇죠? 네, 기본 재료는 1등하면 엄청난 도토리를 받을 수 있대요.
와, 체리의 것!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멋진 도토리를 만들어가 봐요. 도토리를 만들어가 봐요.
주먹밥 만들어봐요.
주먹.
주먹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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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밥.